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어요? 많이 힘드셨죠? 제가 어떠한 말로 위로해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뭘 알겠습니까? 특별히 드릴 말은 없고요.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하셨으니까는요. 조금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찬찬히 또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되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인생에서 그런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많이 모자르고 마음에 안 들 수 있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쁜 마음을 요구하시고요. 사탄은 우리의 안 좋고 무너진 마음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가야 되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쁘고 즐겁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10장 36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 쉬운 성경 버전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해서 그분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서 그 약속해 주신 것을 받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과 함께 같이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눌 텐데요. 이번에 홍민기 목사님의 새로운 신간이 나왔습니다. 믿음이 이긴다. 믿음 때문에 요즘 많이 힘들어 하시고 믿음이 없어서 낙심하시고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지 못했던 분들 오십시오. 이 책을 통해서 믿음을 가득가득 주유하십시오. 우리의 떨어진 믿음의 그런 어려움을 다시 원상 회복시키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채워줄 귀한 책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나눌 글의 제목은요. 하나님이 나의 믿음을 훈련시키는 방법. 하나님이 내 믿음을 키우는 시간. 하나님이 너무 무심하다고 느낄 때가 있다. 우리에게는 즉각 순종을 바라시면서 왜 하나님은 즉각 응답을 안 해주실까? 답은 간단하다. 그렇게 되면 분명 우리가 한 줄 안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판단하는 자의 자리에 서서 자신이 뭔가 된 줄 알고 설치고 있을 것이다. 기다림을 주시는 이유가 있다. 기다림을 하나님이 주신다. 기다림 속에서 성장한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간증을 소유하게 된다. SNS에 유명한 표현이 있다. 뭐뭐 보유국 이라는 표현이다. 우리나라는 BTS 보유국이라거나 노벨 문학상 보유국 같은 표현이다. 우리는 간증 보유 크리스찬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간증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한다. 간증을 가지고 있는 자와 없는 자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리고 그런 간증이 있는 사람은 대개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왔다. 물론 기다림은 너무 힘들다. 너무 싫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너무 지친다. 그러나 기다림 속에서 성장한다. 성장하고자 하는 자의 삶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기다림을 요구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키우고 계시는구나 생각하자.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때는 정확하다. 하나님의 때가 온다. 절대로 잊지 말자. 그래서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 두려워하면서 그 기다림의 시간을 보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 맡기고 갈 것인가? 이왕이면 담대하게 그 시간을 지나면 좋지 않겠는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분의 약속을 이루신다. 우리가 잊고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응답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응답을 다 못 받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매일 응답하고 계신다. 아무 기약 없이 매일 기다리기만 하는 것 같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무언가를 응답하신다. 매일매일 하나님은 응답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현실에서 승리하자. 믿음이 이긴다. 아멘. 쉽지 않죠. 가장 힘든 게 저도 기다림인 것 같아요. 저희 성향도 굉장히 빨리 뭔가 성과를 바로 눈에 보고 또다시 또 도전하고 뭐 이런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기다리게 해 주셨던 것 같아요. 기다리면서 저의 믿음이 훈련하고 저의 마음이 만져지고 여러 가지의 생각들이 정리되는 그 시간, 아마 그 기다림의 시간이 없었다면 저도 빨리 망하고 무너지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속도 조절을 하고 기다리시게 하시고 차근차근 하나님 나라로 한 발 한 발 들어가게 하신 그 모든 것이 지금 돌이켜본다면 감사해요. 물론 지금도 막 서두르다가 실수하는 것도 있지만 예전처럼 막 서둘고 보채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저를 기다리게 하셨던 인내의 시간 동안 저를 트레이닝 하셨고 훈련을 시키셨어요. 이제는 어느 정도 그런 쪽에 훈련이 됐기 때문에 어떠한 일들이 주어졌을 때 실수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들이 조금씩 생겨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기다림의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기다림이 있는데 그 기다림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성취하는 그 시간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최고의 기다림이고, 그 기다림을 통해서 예전에 꿈만 꿨던 일들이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만날 수 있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지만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믿음의 훈련의 하나의 과정, 인내 과정이 없으면 우리가 제대로 여물지도 않을 것이고 성숙하지 않게 섣불리 먼저 움직였다가 쉽게 무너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특히 이 말씀에서 인내는 약속을 받는 전제 조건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어떠한 약속을 허락하시면서 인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바로 주셨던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얻기까지 25년을 기다렸더라고요. 그 시간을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연단하고 성장시키는 트레이닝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요셉도 마찬가지였고 야곱도 마찬가지죠. 다윗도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죠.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나에게는 어떠한 트레이닝의 시간이 있었는가 뒤돌아봤더니요, 저에게는 16년의 트레이닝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2007년도에 성령님을 깊이 만났잖아요. 그때서부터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 말씀을 제대로 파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지식적으로만 성경을 읽었다면 2007년서부터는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성령님이 저를 성경 안으로 끌고 들어가셨어요. 상징적인 의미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라는 생각에 성경책도 그때 새롭게 샀고, 그때 기도하면서 성경을 새롭게 보기 시작을 했었죠. 그때 막 1, 2년이 지나니까는요, 그냥 저 안에 성령 충만, 말씀 충만했었어요. 지나가다 툭 치면 말씀이 훅 나올 정도로 막 성령의 기름 부음이 확 풀려갈 정도로 그랬었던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막 나누고 싶은 거예요. 이분한테도 알려주고 이분한테도 알려주고, 이 성령님 없으면 은혜 안에 들어갈 수 없어 막 얘기하고 싶고, 이 말씀을 모르면 안 된다라고도 얘기하고 싶고 해서 그때 막 또 마침 저의 그 은혜 받았던 소식이 소문이 나면서 지인들, 아는 목사님을 통해서 저에게 집회 요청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때 많이 좀 다녔었습니다. 간증도 하고 성령님을 만났던 이야기, 또 성령님을 만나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던 이야기, 또 어떠한 신비적인 체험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다녔었죠. 그렇게 이제 한 몇 개월을 막 다녔어요. 너무 좋았어요. 뭐 일도 열심히 하고 집회도 하고 사람들이 은혜도 받고요. 그래서 와, 뭔가 좀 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았고 이제는 해외로 나가야 되겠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제가 이제 아침마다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그 루틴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는 기도를 하는데요, 혼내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칭찬받을 줄 알았어요. 제가 일하다가 주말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간증하고 오고 병행을 하는데, 저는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 줄 알고 아침에 기도하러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진노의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의 교만을 지적하셨고 저의 거짓을 지적을 하셨고 이제는 외부로 다니지 말라라고, 어떠한 인터뷰도 하지 말라라는 2009년도 초 정도 됐을 겁니다. 그때 명확하게 저한테 혼내시면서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의 임재는 정말로 두렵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었어요. 덜덜덜덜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그 명확한 말씀이 너무 두려웠던 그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서부터는 외부에 나가지 않았고 얼굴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날 왜 주님이 이렇게 분노하시는지, 저의 모든 것을 막고 계시는지를 이렇게 기도하면서 왜일까요 보는데, 잠잠히 기도하면서 주님이 생각나게 해주시는데요. 저의 교만, 내가 뭔가 그런 집회에 가서 은혜를 흘려보낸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느 순간서부터는 가르친다라는 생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당신들 이거 모르지? 이거 경험 못 해봤지? 이리 와, 내가 알려줄게. 이런 마음이 쑥 들어온 것 같았고요. 또 한 가지는 집회를 하면서 이제 간증을 하면서 정말 위험한 영역인데 뭔가 조금 더 극적으로 더 멋있게, 세상 말로는 그 MSG라고 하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조금 첨가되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하게 이런 이런 역사를 얘기했는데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좀 더 멋있게 이야기하고 싶은, 왜냐하면 은혜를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게 첨가가 되니까 다른 분들이 보면서 오, 당신 멋있어, 멋진 은혜를 경험했어 라는 칭찬을 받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합해져서 제가 경험한 하나님보다 더 뻥튀기 해서 극적으로 표현했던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셔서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무너지고 망가지고 버림받는 순간이 왔었을 텐데 제가 그 아침의 시간을 <laughs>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각하게 하셨고 말씀을 주셨죠. 그거를 딱 깨닫는 순간 더 하나님한테 부끄럽더라고요. 하나님, 안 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가리는 것 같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외부적으로 얼굴이 드러난다든가 인터뷰나 알려지는 일을 아무것도 안 하게 되었어요. 그러고 나서 중간중간에도 집회 요청도 뭐 있었고 인터뷰 요청도 있었는데 하나님한테 그 받았던 마음이 너무 엄중해서 다 죄송하다 거절하고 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들어가서 16년의 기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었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었고 하나님한테 여러 가지의 트레이닝을 받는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말씀 트레이닝. 계속 말씀을 보고 통독을 하고 암송을 하면서 말씀을 연구하는 기간이 됐었고요. 또 한 가지 또 트레이닝은 기도 훈련을 받는 시간이었어요. 매일매일 하루에도 최소한 3시간 이상씩은 기도할 수 있는 훈련을 하나님이 하게 하셨어요. 아침에 출근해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저녁 때 뭐 1시간 반에서 2시간 야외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게 하셨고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최소한 3, 4시간 이상씩은 기도하고 1시간 반에서 2시간 동안 말씀 보고 계속 영적인 훈련을 하나님이 시켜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2023년도 3월 30일 날 롬팔이팔을 처음 시작했고요. 2024년도 1월 1일서부터 주마중을 시작을 하게 됐죠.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하나님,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은 저 얼굴이 또 공개가 되고 외부로 이런 은혜를 나누게 될 텐데 주님 두렵습니다. 저 안 하렵니다. <laughs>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님이 그때는 몇 가지 사인을 통해서 이제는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라는 마음을 주시기 시작을 하셨죠. 그렇게 해서 그때 확답을 받고 조심스럽게 2023년 3월 30일 날 공개적으로 영상을 오픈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온 것 같아요. 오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가운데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주님이 집회도 허락해 주셨고 인터뷰도 허락해 주셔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마음 주시고 오케이 하시는 그런 곳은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훈련이 없었다면 과연 지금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눌 수 있었을까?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16년 동안 저를 훈련시키고 담금질하시고 어려운데 넣었다가 빼시고 그런 훈련을 통해서 저를 조금 더 성숙하게 하셔서 이 이야기를 나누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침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됐다, 이제 그만해라. 그렇다면 저는 뭐 그만할 것입니다. 또 하다 보는데 너 교만해졌다, 이제 좀 쉬어라. 그러면 또 그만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인내의 시간을 거치면서 지금의 일을 하면서 지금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 알려져서 좋은 게 아니고요. 우리 규장의 책들도 알리게 되고 갓피플의 사역도 알리게 되고 또 아예 주마중과 갓피플을 통해서 돌항아리 프로젝트를 통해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하나님의 사람들, 단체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지금 인내의 시간, 인고의 시간, 훈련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냥 하나님과 말씀으로 교제하시고요. 기도로 교제하십시오. 최소한 하루에 아무리 못해도 말씀으로 2시간, 기도로 2시간씩 하세요. 그럴 시간이 어디 있느냐? 아니, 있습니다. 저도 바쁩니다. 저도 여러 가지 일 하는데 그 시간이 되더라고요. 우선순위를 정해서 기도의 시간, 말씀의 시간서부터 배치를 해놓으면 다른 쓸데없는 시간들이 정리가 돼요. 기다리십시오. 내가 갈려지고 맨들맨들해지고 또 단단해질 때까지 하나님이 이제 얘 좀 쓸 수 있겠네, 좀 사용할 수 있겠네 하면은 가만히 있어도요, 하나님이 알아서 드러내시더라고요. 저도 그걸 지금 경험하고 있고요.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고요. 우리가 그 쓰임 받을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 하나님이 알아서 세워주십니다. 또 저가 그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훈련을 다 받은 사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저가 찾아갑니다. 나오라고 합니다. 이제 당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십시오라고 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훈련하십시오. 훈련할 때는 열심히 그 훈련 스케줄에만 돌아가면 됩니다. 다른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내일 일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상할 필요도 없고요. 오늘 하루 스케줄만 하루 종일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모여지다 보면 언젠가는 그날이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또 이 안에 좋은 글이 있어서 나누려고 합니다. 기다림은 너무 힘들다. 너무 싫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너무 지친다. 그러나 기다림 속에서 성장한다. 성장하고자 하는 자의 삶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기다림을 요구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키우고 계시는구나 생각하자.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때는 정확하다. 하나님의 때가 온다. 절대 잊지 말자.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인내 가운데 있는, 기다림 가운데 있는, 훈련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 있습니까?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셔서 이제 곧 끝날 그 트레이닝의 끝을 바라보며 열심히 충성하며 주님 안에서 훈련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저도 지금 절대 트레이닝이 끝났다라는 거 아닙니다. 지금도 계속 새로운 국면의 트레이닝인 것 같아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 지금 어떤 인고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댓글에 좀 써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중보하잖아요. 몇 년이 됐는지, 어떤 훈련을 받고 있는지 앞날이 보이지 않는다면 써보십시오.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다 보면 그 날들이 새롭게 열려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Blessing.